네, 안녕하세요. 소보 왕산딸기인데 오늘 딸기 옆에 저희가 옥수수, 그 다음에는 금화규를 심으려고 멀칭을 해놨는데서 오늘 구멍 뚫고 물 주는 방법에 대해서 연구해 보았습니다. 자, 먼저 투구랑을 이렇게 할 건데요. 이거 여러분 잘 아시죠? 고추대. 네, 고추대를 가지고 보통 구멍을 뚫을 때 호미를 뚫든가 아니면 꽃삽으로 하는데 힘들어요. 그래서 <laughs> 나름대로 저희가 연구했는데, 자, 이게 그 옥수수 심을 간격에 이 고추씨들 해가지고 돌려요. 이렇게 돌리면 구멍이 어느 정도 납니다. 생깁니다. 이렇게 보면 구멍이 생겨요. 이렇게, 자, 이렇게 돌리면 구멍이 생겨요. 자, 구멍을 일정하게 내고 난 다음에 저희 지인이 또 물을 주전자로 주든가 물조리개를 주든가 물을 줘야 되는데, 우리 집 지인이 여기가 물이 가까이 있어요. 그래서 이 호스를 연결해서 이 콕을 연결해서 이렇게, 자, 물 한번 줍니다. 이렇게 물 나오죠? 물 너무 많이 주진 않지만 물을 구멍 뚫었는데 돌린 상태에서 물을 주고 충분히 물 주고, 이러면 두 번 끝나고 물 주는 작업이 필요 없이요. 이렇게 물을 주면 돼요. 물을 주고 충분히 주고 물 담그고, 충분히 주고 물을 담그고, 이러면 장마가 와도, 가뭄이 와도 어느 정도 얘들 비 올 때까지는 살아요. 물을 주고, 자, 보이나요? 아주 손쉽습니다. 이게 그 가까이 있으면은 지금 50m 연결해서 상수도와 연결해서 이렇게 하거든요. 우리 지인이 참 잘 만들었어요. 이렇게 만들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예, 밸브 잠그는 거 여기 아까 설명했습니다.
밸브
밸브가 열었다가 열었다가 닫았다가 하고, 그 다음에 저희가 모종을 집에서 키웠거든요. 샀는 게 아니고. 그래서 모종이 지금 조금은 작아요. 좀 더 크면 좋은데, 아까 여기 벌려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뭐 뿌리가 밑에 가도록 해서 구멍에 난 데서 뿌리를 밑으로 넣고 옆에 주위에 흙을 이렇게 꽃삽을 안 하고 막대기를 해도 충분해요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여기에 물 준 상태에서 이렇게 젓가락으로 낸 상태에서 뿌리가 밑에 내려가도록 구멍에 넣고 주위에 흙을 덮으면 끝.
지금 한 고랑에 약 한 80개 정도 두 줄로 했을 때 나옵니다. 집에서 모판을 키워서 비싸기 때문에 저희가 심는 영상을 올렸습니다. 지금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반 정도는 옥수수, 그리고 나머지 반 정도는 저희가 금화규를 심을 거예요. 다음 영상을 또 올려드릴게요. 오늘 5월 2일 소보 왕산딸기 이제 본격적으로 옥수수 저희가 이제 한번 심어봤습니다. 또 다음에 금화규 심는, 금화규는 집에서 포트를 기르고 있는데요. 심는 영상 올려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